안녕하세요. 하우스갤러리 장진호 팀장입니다. 오늘은 즉시 입주 가능한 경기도 광주에 위치한 미분양 아파트입니다. 이곳은 13개 동 1028세대 대단지로 분양 가격은 4억대부터 시작을 하며 34평형 단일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내부 영상에 앞서 아파트 간략 정보 말씀드리겠습니다. 해당 아파트는 경기도 광주에 위치하지만 분당, 죽전 10분 거리로 분당 생활권을 공유하는 위치에 있어 수도권 최적의 거주지로 손꼽히는 곳입니다. 그리고 향수산과 오산천을 앞뒤로 둔 배산 임수의 입지로 단지 앞으로 오산천이 생태공원으로 개발 예정에 있어 쾌적한 주거 환경으로 삶의 질을 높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넓은 동간거리를 자랑하는 아파트로 우수한 조망권과 함께 개인의 프라이버시 침해를 받지 않는 곳으로 조용하며 남향 위주의 배치로 일조량도 매우 풍부합니다. 그리고 입주민만을 위한 고품격 커뮤니티 시설도 자랑하고 신축 아파트로 단지 안에 차가 다닐 수가 없어 우리 아이들이 안전하게 뛰어다닐 수 있는 쾌적한 아파트이면서 주거 편의성과 안정성을 높인 아파트입니다. 자, 이렇게 간략적으로 말씀을 드렸고 교통환경 및 주변 입지 정보는 더보기란 확인 부탁드리겠으며 주변 시세보다 상대적으로 저평가되어 있는 경기도 광주 미분양 아파트 내부 영상 시작하겠으며 오늘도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34평형 실내 영상 확인하겠습니다. 먼저 보실 공간은 전실입니다. 전실 보시면은 지금 총 5칸으로 된 신발 수납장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4인 가족 신발 수납하시기에는 큰 무리가 없을 것 같고요. 밑에도 지금 면적도 넓게 잘 나와져 있고 띄움 시공되어 있어서 전실 깔끔하게 사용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신발장 한 칸은 전실 거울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옷매무새 가다듬기에도 좋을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지금 별도의 중문은 설치가 안 되어 있습니다. 중문을 원하시면은 개별적으로 시공을 하셔야 되는 부분 확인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바로 옆쪽을 보시면은 일괄소등 스위치, 가스 차단 스위치, 복도 등 통합적인 스위치 설치되어 있고요. 내부는 기본 3베이 구조로 잘 나와져 있습니다. 바닥 마감지 같은 경우에는 전 구간 강마루를 해서 지금 마감이 되어 있고, 벽면 같은 경우에는 고급스러운 벽지로 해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제일 먼저 앞쪽에 위치한 첫 번째 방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인 방 사이즈 제가 하단 자막으로 체크를 해 드릴 건데, 사이즈가 워낙 넓게 잘 나와져 있어서 기본적인 가구 배치를 해서도 성인이 활동하시기에는 큰 무리가 없을 것 같고요. 정면으로 해서 보이는 창도 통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 창 위쪽을 보시면 자연 환기 가능한 구도 나와져 있습니다. 이 방에서 바라보는 view는 지금 앞동이 보이기는 하지만 동간거리가 꽤 여유가 있다 보니 답답함은 크게 못 느끼실 것 같습니다.
이 방 한켠으로 해서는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옷 보관하시거나 물건 보관하시기에는 큰 무리가 없을 것 같고요. 코너 자리에도 이렇게 지금 선반장 나와져 있고 하부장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각 방마다 개별적으로 온도 조절 가능한 보일러 컨트롤러 설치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쭉 따라 올라오시면은 두 번째 방 메인 침실인데 이동 동선에 맞춰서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올라오시면은 이제 메인 욕실입니다. 욕조가 설치된 기본적인 구성 잘 갖춰져 있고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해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수납장 같은 경우에는 거울이 설치된 2단 슬라이딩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욕실 물품 보관하시기엔 큰 무리가 없을 것 같고, 욕조 사이즈 같은 경우에도 꽤 여유 있게 잘 나와져 있어서 성인이 반신욕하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샤워하기 좋은 일반 샤워기 수전 설치되어 있고요. 자, 뒤를 돌아서 이제 널찍한 34평 거실 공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앞동으로 인해서 좀 답답함은 없지 않아 있지만 그래도 지금 바닥을 보시면은 일조량이 꽤 깊게 들어온다는 것을 확인 가능할 겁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채광 굉장히 좋게 잘 나와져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실 것 같고요. 아파트 34평형 거실 사이즈답게 굉장히 여유가 많습니다. 소파 자리 같은 경우에도 6인용까지 놔둘 수 있는 공간 충분히 확보되어 있고요. TV art wall 같은 경우에는 고급스러운 유광 스타일의 타일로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TV art wall 공간 한켠으로 해서는 비디오 월 패드 설치되어 있고요. 거실창 기준으로 거의 정남향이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중창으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단열, 방음 걱정 안 하셔도 좋고, 창호 제품 같은 경우에는 지인 제품으로 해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에서 바라보는 view도 일부 앞동이 보여서 답답함은 느낄 수는 있지만 그래도 동간거리가 꽤 있기 때문에 답답함은 크게 못 느끼실 것 같고, 그리고 개방감도 나름대로 나쁘진 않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뒤를 돌아서 정면으로 보이는 주방 공간 한번 살펴볼 텐데, 요 주방 가기 전에 바로 앞에 보이는 요 깨알 같은 수납 공간이 위치해 있습니다. 열어서 보시면은 깊이도 깊고 쓰임새가 꽤 나쁘지 않다라는 거 확인 가능하시고요. 직접 나와서 보시면은 나름대로 구조도 잘 되어 있고 수납 공간도 잘 나와져 있다라고 느끼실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주방 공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기본적인 기역자 구조로 잘 갖춰져 있고요. 환기 가능한 환기창 나와져 있고, 주방에서 바라보는 view는 막힘이 전혀 없는 산 조망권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는 두 대 공간 확보되어 있고, 냉장고 자리 옆쪽으로 해서도 이렇게 키 큰 장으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나와져 있기 때문에 주방 물품 보관하시기에는 큰 불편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등 밑으로 해서는 식탁 자리가 될 것 같은데, 식탁은 4인, 6인용까지 충분히 놔둘 수 있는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주방 상하부장 지금 빼곡한 수납 공간으로 인해서 주방 물품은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수납 걱정 전혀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기본으로 제공되는 강파 오븐 설치되어 있고요. 메인 쿡탑은 3구 가스 쿡탑이 설치되어 있고, 그 위로 해서는 노출형 주방 후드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싱크볼 같은 경우에는 지금 대형 스타일로 와이드한 제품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주방 환기창 쪽으로 해서는 막힘이 없는 조망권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옆쪽으로 해서는 다용도실 공간이 될 것 같은데, 기본적인 세탁기만 놔두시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지만 건조기까지 놔두셔야 한다 하시면은 타워형으로 올리셔야 되는 불편함이 없지 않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거실, 주방도 한번 다 한번 살펴봤고 침실 살펴보고 마무리 인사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좌측으로 해서는 두 번째 방, 우측으로 해서는 메인 침실인데 좌측에 위치한 두 번째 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 방도 기본적인 사이즈 제가 하단 자막으로 체크를 해 드릴 건데, 기본적인 가구 배치해서도 충분히 활동할 수 있는 공간 나올 것으로 확인되고요. 그리고 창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통창으로 시공되어 있어서 개방감 매우 우수하고 앞에 막힘이 없는 뻥 뚫린 view를 자랑하기 때문에 답답함 크게 못 느끼실 것 같습니다. 정면으로 해서는 이제 대피 공간입니다. 대피 공간 열어서 한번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창도 잘 나와져 있고요. 바닥 면적도 나름 잘 나와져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방도 보시면은 지금 문 입구 쪽으로 해서 개별적으로 온도 조절 가능하고요. 자, 마지막 안방 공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안방도 기본적인 사이즈 제가 하단 자막으로 체크를 해드릴 겁니다. 좌측편을 보시면은 지금 붙박이장이 쫙 짜여져 있는데 붙박이장이 있어서 드레스룸은 없을까? 아닙니다. 드레스룸도 있습니다. 지금 이 붙박이장으로 인해서 한 철 이상의 옷과 물건들 보관하기 좋을 것으로 보이고요. 붙박이장 좌측면을 보시면은 부부욕실과 파우더 공간, 파우더 공간 맞은편으로 해서는 드레스룸이 위치해 있습니다.
먼저 파우더 공간인데요. 기본적인 의자만 놔둬서 사용하시면 좋고, 물건, 화장물품 보관하기 좋도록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심지어 이 거울장 뒤로 해서도 물건을 보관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고, 밑을 보시면은 2구 전기 콘센트 나와져 있고요. 그 맞은편으로 해서는 드레스룸입니다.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나름 드레스룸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이 드레스룸 외에도 아까 보셨지만 이렇게 지금 붙박이장이 짜여져 있는 거 충분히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파우더 공간 드레스룸 한번 살펴봤고 부부욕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부부욕실 보시면은 지금 샤워 부스 공간 설치되어 있고요. 기본적인 구성 잘 갖춰져 있고 비데 설치되어 있습니다. 비데 옆쪽을 보시면은 욕실 비상 스피커문 나와져 있고요. 수납장은 거울이 설치된 2단 슬라이딩 수납장으로 짜여져 있습니다. 샤워 부스 공간은 아시겠지만 물튀김 방지 가능한 유리 파티션 설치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수전, 일반 샤워기 수전 나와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안방 공간에서 마지막 한 곳을 남겨두고 다 함께 살펴봤고요. 이제 안방에 위치한 발코니 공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발코니 천장 보시면 전자동 건조대 설치되어 있고요. 안방도 지금 보시면 통창으로 시공되어 있어서 개방감 우수하고 앞동이 보이긴 하지만 동간거리가 꽤 있기 때문에 답답함은 크게 못 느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발코니 공간 안쪽에 위치한 실외기실도 자리 잡고 있고요. 자, 이렇게 84 타입 34평 3베이 내부 구조 한번 살펴봤고, 제가 거실 공간에서 한번 끝으로 인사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거실창 기준 거의 정남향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친절한 안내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다시 인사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